2023년 3월 28일 새벽 눈높이 말씀 정독 시간에 방클 목사님과 창세기 14장에 있는 말씀으로 아브람이 물질의 축복을 받아서 거부가 된 것을 보면서 물질의 축복을 받는 방법에 대해서 나누었습니다. 물질의 축복을 받기 위해서는 갚을 방법이 없도록 쌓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헌금을 드릴 때든지 이웃 간에 선을 행할 때, 구제를 할 때 이름 없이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를 드러내고 나의 이름을 밝히고 헌금을 드리고 이웃에게 나눔을 하고 구제를 할 때는 이콜의 축복밖에 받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주고받고 하는 유지만 한다는 것입니다. 갚을 방법이 없도록 쌓는 것, 이름 없이 드릴 때 그 축복은 부메랑 축복이 되어 나에게 돌아오고 트라이앵글이 됩니다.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주신 물질을 사용했던 부분들을 보면 헌금을 드릴 때도 이름을 쓰고 그리고 나눔을 할 때도 내가 누구인지를 밝히고 그렇게 행해왔습니다. 그리고 이름을 밝혀서 헌금을 드렸을 때 그 헌금 내용이 주보에 공고가 되고 심지어 우리 교회에서는 새벽기도 한 사람, 금요기도에 나온 사람, 그 이름까지도 주보에 공고가 됩니다. 이렇게 해야지만 복을 받는다고 배웠습니다. 그리고 한동안 무명으로 헌금한 적이 있는데 목사님께서 그걸 아시고 왜 의기소침하게 그렇게 하느냐, 이름을 밝혀라. 그리고 그렇게 해서 너가 복받는 것을 성도들이 보게 해라. 이렇게 말씀하신 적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다림줄로 하지 않고 사람의 말을 들었기 때문에 이콜의 축복을 받는 유지만 하는 복을 받고 있었습니다. 물질의 복을 받기 위해서는 하나님만이 아시는 방법으로 이름 없이 드려야 함을 오늘 확실하게 알게 되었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날마다 새벽을 통해서 영의 지식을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여 주심을 감사함을 드립니다. 배우는 올바른 영의 지식을 실천함으로 하나님께 복을 받는 주바라기가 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드리는 물질 그리고 주님의 이름으로 나누는 그 모든 행위들이 주님만 알 수 있는 은밀한 방법으로 행해 나가는 주바라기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